안녕하세요, 찰스쌤입니다. 여러분은 학습이 뭔지 아시나요? 학습이 뭔지를 알아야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습이 뭔지를 잘 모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사실 제 학생들에게 하는 잔소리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어, 수업 시간에 이 잔소리를 하면 시간도 아깝고 그리고 분위기도 나빠지죠. 그래서 동영상 찍어 놓고 이제부터는 어, 유튜브 보고 오라고 그렇게 말하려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 공부의 원칙, 학습이 뭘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학습이요, 학습. 학습 이렇게 쓰면 한자어로는 이게 배울 학자고요. 배울 학자에 익힐 습자예요. 네, 영어 선생님이 한자 얘기하니까 웃기죠? 네. 근데 이걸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배우고 익힌다는 뜻이에요. 이게 익힌다는 말이 뭐예요? 반복한단 말이에요. 네. 배우고 반복해야지 학습이란 말이에요. 이게 예전에 공자님 말씀이라고 하는데 어, 학이시습지면 불역열호와 뭐 이런 불역열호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저도 사실은 잘 모르고요. <laughs> 한자로 쓸지 몰라요. 네, 저는 중고등학교 때 한자를 안 배운 세대예요. 네. 어쨌든 잘 모르는데 무슨 뜻이냐면 배우고 또 때때로 익히면 그 또한 어, 기쁘지 아니한가 뭐 이런 뜻이에요. 거기에 앞에 나온 얘기가 뭐예요? 배우고 때때로 익힌다라는 말이 나와요. 이게 이거죠. 그게 학습이에요. 때때로 익힌다. 다르게 해석하면 때맞춰 익힌다는 뜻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배우고 나서 익히지 않으면, 배우고 나서 반복하지 않으면 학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학생들이 이 사실을 잘 몰라요. 그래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학교에 가서 배우고 학원에 가서 배우면 됐다라고 생각해요. 이제 알았다. 왜냐하면 그 순간에는 안 것처럼 생각이 드니까요. 하지만 절대 안 게 아니에요. 그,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배우고 익히지 않으면, 배우고 반복하지 않으면 안 게 아니에요. 이게 어, 많은 아이들이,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잘 못한 이유예요. 네, 반복을 안 해서 문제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린 거는 혼자 공부 시간이 있, 혼자 공부 시간이 꼭 있어야 되는데 혼자 공부 시간은 강의 시간에, 강의를 들은 시간, 강의를 들은 시간에 두 배는 돼야 돼요. 곱하기 이는 돼야 돼요. 어떤 경우에요? 국영수 같이 따라가기 힘들다. 그럼 반드시 두 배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뭐 특별히 잘 못하는 과목이 있는데 특별히 뭐 과학을 잘 못한다든지 역사를 잘 못해요. 근데 따라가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두 배 하셔야 돼요. 강의를 한 시간 들으면 공부를 두 시간 해야지 그 과목을 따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따라가지 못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국영수, 국영수나 네, 필수 과목 잘해야 되는 거. 잘해야 하는 과목은 곱하기 이란 얘기고요. 그냥 나머지 그냥 잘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이미 잘하는 건 어떻게 해요? 곱하기 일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강의 시간이 강의 시간 한 시간 들었으면 그러면 한 시간 동안 공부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하러 이렇게 왜 도대체 이렇게 해야 되냐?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해야 되냐는 게 문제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반복을 하지 않으면 기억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갔잖아요. 이거 혹시 이 이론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어, 사람의 기억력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단기 기억력과 장기 기억력이 있어요. 반복을 하지 않으면 장기 기억력이 안 들어가요. 장기 기억을 안 넘어가고 어디서 끝나요? 단기 기억에서 끝나요. 단기 기억에서 그냥 휘발되죠. 날아간다는 말이에요. 이게 언제 일어나냐면 그 대부분 밤에 잠을 잘 때 일어나요. 밤에 잠을 잘 때 오늘 배운 거, 오늘 봤던 것들이 중요한 것들을 장기 기억으로 넘겨요. 근데 그 과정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된 거, 별로 반복이 안 됐거나 impression, 뭐 인상이 깊지 않았거나 이런 건 다 날려버려요. 없애버려요. 그래서 어저께 아침에 나갔을 때 네, 신발을 오른쪽부터 신었는지 왼쪽부터 신었는지 기억이 안 나죠? 왜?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장기 기억으로 넘겨야지 그 다음 날도 기억나고 시험 날, 시험 볼 때까지 계속 기, 기억이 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꼭 장기 기억으로 넘겨야 되고, 그러려면 반복해서 뇌에다 뭘 가르쳐줘야 돼요? 이거 중요한 거야. 꼭 기억해야 돼. 이렇게 가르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네, 그렇지 않으면, 네, 기억 속에 남는 게 없으니까 공부는 하는데, 네, 배우긴 하는데 반복이 없어서 머릿속에 안 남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해요. 그 기억 이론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 이거. 그래서 그 다음날 반복하면, 배우고 다음날 반복하면 뭐 팔십 퍼센트 남고 뭐 이런 이론이 있어요. 그 다음날 오십 퍼센트, 그 다음 다음날 쭉쭉 떨어져요. 네, 그래서 제 시간에 반복하란 말이 무슨 뜻이에요? 네, 매일 세 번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매일 삼 일간은 해야지 머릿속에 남는단 말이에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재수할 때 이야기예요. 재수할 때 근처에 다른 재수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그 다른 재수하는 학생은 그 단과반이라고 예전에 있었는데 요즘도 있나요? 네. 제가 요즘에 뭐 서울역 근처 뭐 노량진 이런 데 잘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네, 단과반에 다녔는데 단과반에 아침에 아홉 시에 시작해서, 단과반은 어떻게 한 거냐면 원하는 선생님 수업을 자기가 시간표를 짜서 그 시간에 가서 듣는 거예요. 근데 물론 들은, 어, 시간수만큼은 돈을 더 내야 되죠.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저녁 아홉 시까지 꼬박 채워서 들었어요. 점심시간 빼놓고. 점심시간 한 시간 빼놓고 거의 한 열두 시간, 열한 시간을 꼬박 채워서 들은 거죠. 그것도 어떤 선생님이에요? 전부 다 유명한 선생님들이에요. 유명 강사들. 날고 긴다고 유명하고 잘 가리킨다, 요점 정리가 쉽다, 뭐, 네, 풀이가 끝내준다, 뭐 이런 선생님들만 골라서 열, 거의 한 열한 시간을 듣고 계속 그렇게 공부를 한 거예요. 이렇게 얼-, 얼마 동안? 네 달, 네 달 정도 될 거예요. 네 달 정도, 네 달에 다섯 달 정도. 그렇게 하고서 그리고 유월에 모의고사가 됐어요. 유월 모의고사. 근데 왜 이렇게 쓰죠? 유월 모의고사요. 네, 유월 모의고사가 됐는데 시험을 봤죠. 시험을 봤는데 어떻게 됐어요? 네, 폭망했어요. 폭망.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그 유명하다는 선생님들의 강의를 아침에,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 늦게까지 연달아서 듣고 그것도 네 다섯 달 했으면 뭔가 결과가 있어야죠. 근데 왜 결과가 없을까요? 어떻게 공부했어요? 제가 알던 그 사람은? 제가 알던 그 사람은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열두 시간, 열한 시간 듣고 집에 가면 어떻게 돼요? 저라도 그렇게 세상에 어떤 누구라도 강의를 열한 시간을 듣고 나면 어떻게 돼요?
네, 진이 다 빠지고 맥이 다 빠져요. 아무런 기운이 없죠. 그럼 어떻게 해요? 집에 가서 누워 잤어요. 무슨 얘기냐면 항만 한 거예요. 배우기만 하고 반복을 안 하는 걸 계속 반복한 거예요. 네, 다섯 살 동안. 그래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성적이 하나도 안 올랐어요. 심지어 어떤 과목은 떨어졌대요. 왜 이런 일이 생겨요? 왜 그렇게 열심히 강의를 들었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걸까요? 반복을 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이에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혼자 공부하지 않으면 그게 장기 기억으로 가지 않고 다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학생은 네, 다섯 달 동안 어떻게 한 거예요? 시간 낭비한 거예요. 돈 낭비하고. 돈을 그냥 단과반, 단과 학원에 다 갖다 바치고 그 시간을 다 바쳐가면서 낭비한 거예요. 네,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요즘에는, 이때는 인터넷 강의가 없었고, 네, 제 땐 그랬죠. 그리고 요즘에는 오히려 인터넷 강의가 많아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인터넷 강의 사실 몇 원, 얼마 안 돼요. 그거 그냥 반복해서 계속 들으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해보세요. 되나? 안 돼요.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강의만 들어서는 학습이 안 되고 강의를 듣고 나서 반복해서 자기가 혼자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혼자 말로 해본지 써보든지 문제를 풀든지 뭐 책을 읽든지 해야지 자기 되고, 안 그러면 자기 게 아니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지 않으니까. 혼자 책을 갖다 놓고 열심히 공부해서 혼자 공부해서 사시에 패스하고 뭐 행정고시 패스하고 이런 사람들은 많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강사지만 강사가 사실은 필요 없다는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필요 없어요. 혼자 공부할 수 있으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사실 네. 애들 가르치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믿으시겠지만 이게 사실이에요. 혼자 공부해서 성공하는 법은 있어도 강의만 들어서 성공하는 법은 없어요. 네. 그게 냉정한 현실이고, 수동적으로 인터넷 강의만 보는, 그리고 수동적으로 큰 학원 가가지고 강의만 듣는 방법으로는 성적이 절대 오르지 않는다. 이게 철칙이에요. 네, 이걸 반드시 아셔야 되고, 이걸 고치지 않는 이상 네, 공부 잘하는 거는 멀고 먼 얘기예요. 일단 두 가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계획을 세울 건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두 가지를 해야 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학교를 다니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학교 수업에 충실해야 돼요. 학원에 다니고 있어요. 학원 수, 수업에 충실해야 돼요. 이게 충실하단 말이 무슨 뜻이에요? 복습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배운 걸 삼 일씩 복습해야 돼요. 수업을 한 시간 듣고 뭘 해야 돼요? 복습을 한 시간, 두 시간씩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시간이 모자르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수업이 시간이 모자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볼 텐데 그럼 어떻게 해요? 강의 듣는 시간을 줄여야 돼요. 네, 강의를 무조건 많이 듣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 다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학원이나 학교에서 나간 수업에 충실하게 따라가셔야 돼요. 그러면서 뭘 해야 돼요? 모르는 걸 찾아야 돼요. 자기가 모르는 거 아니면 부족한 걸 찾아서 그래서 찾아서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게 국영수나 자기가 지금 잘 못하는데 앞으로 잘해야 되는 과목, 뭐 과학이나 이런 게 있다든지 그런 게 있으면 두 배 시간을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왜 두 배 시간이 필요해요? 모르는 걸 찾아서 다시 공부해야 되니까. 학원 수업을 그대로 잘 반복해서 따라서 해보고 뭐 문제도 풀고 외우기도 하고 따라서 읽기도 하고 다 하시고 그 중에 몰랐던 부분 다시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 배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원칙. 학교 학원에서 수업에 충실히 따라가고 모르는 거 부족한 거를 추가적으로 채우지 않는 이상 제대로 되지 않아요. 네, 결과가 안 남아요. 제가 공부 새로 시작하고서 열심히 하는데 결과 안 나오는 많은 애들을 봤어요. 많은 학생들이 결과 안 나와서 낑낑거리고, 네, 마음 졸이고 그러다가 하다 하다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포기해요. 대부분 어때요? 이걸 제대로 안 해요. 학원 학교 수업에 충실히 안 가요. 무슨 얘기냐면 학원이나 학교 수업에서 하는 거를 그냥 놔버려요. 그리고 혼자만 공부하려고 그래 또. 그럼 뭐가 문제예요? 그러면 학원에서 보낸 시간, 학교에서 보낸 시간은 그냥 날리는 시간이에요. 그냥, 그냥 그 허송세월 해버리는 게 돼요. 이 여러분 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중고등학교 때 제일 중요한 거, 재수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시간 관리예요. 학교에서 시간을 허송세월 하고 있어요. 그러면 답이 없어요.
여러분이 재수생이에요. 학원 가서 허송세월 하고 있어요. 그럼 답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 시간들을 다 알차게 보내고 추가적으로 제가 모르는 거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야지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기 시작하면 보통 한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점수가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해요. 이건 제가 경험한 거예요. 제가 재수할 때. 네. 제가 재수한 스토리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다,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학습이란 거는 배우고 익히는 거다. 배우고 반복하는 거다. 반복이 없으면 그러면 배운 것도 금방 날아가요. 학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꼭 가져라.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강의 듣는 시간의 두 배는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잘해야 되는 과목이면. 네. 요게 요점이고요. 학교 학원 수업에 충-, 충실히 해서 복습 철저히 하고 삼 일씩 반복해서 자기 걸 만들고 추가적으로, 어, 몰랐던 것, 모르는 단어, 몰랐던 표현, 몰랐던 문법을 반복해서 익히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하셔야지 학습이 된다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습이 뭘까에 대해서, 공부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진짜 기본적인 공부의 방법, 네, 모든 과목에 써먹을 수 있는 공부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공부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더 빨리, 네, 더 확실히 들으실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